자, 8번 보겠습니다. 전체 집합 1, 2, 3, 4, 5, 6, 7, 8. 두 부분 집합 A는 1, 2고요. B는 3, 5, 8입니다. 자, 이 부분은 해석을 좀 잘 해야 됩니다. 자, 다음을 만족시키는 집합 U의 부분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시오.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조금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볼까요? X와 A의 합집합은 X에서 B를 뺀 거랑 같다 이 말이죠. 자, 우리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첫 번째, X에서 B를 빼는 겁니다. 자, X가 여기 있으면 여기 이제 B가 될 수 있는 애들이 있겠죠. B를 빼내는 겁니다. 이렇게 우변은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얘는 요거 안에는 지금 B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전혀 없죠. 그죠? 그럼 우변 자체를 해석할 때는 X에서 B를 뺀 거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와 X에서 B를 뺀 거와, 즉 우변은 뭐가 없다? B가 없다는 뜻입니다. 와 X와 A의 합집합이 같다 이 말이죠. 다시 X에서 B를 뺀 거, 그러니까 B가 없는 거에서 X와 A의 합집합이 뭐하다? 같다 이 말이죠. 그럼 X에는 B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죠. 따라서 X와 B의 교집합은 공집합이다. 아무것도 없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그죠? 두 번째, 그 X는 X와 A의 합집합이랑 같단 말이죠. 그죠? 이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요렇게. 그죠? 뭐 이쪽 부분이 뭐 B가 될 수도 있겠죠. 얘가 빠져나갔으니까. 근데 요 놈이랑 같단 말이야. 이 안에 누가 들어가 있단 말입니까? A가 들어가 있단 말이죠. 그죠? 두 번째는 A는 집합 X에 포함된다. 이 두 가지 내용만 잘 찾아내면 될 것 같아요. 되겠죠? 그럼 3, 5, 8은 없어야 되겠죠. X라는 집합은. 자, X라는 집합은 여기는 3, 5, 8은 없어야 됩니다. 근데 1, 2는 반드시 가지고 오셔야 되겠죠. 그죠? 1, 2는 가지고 있고. 남아있는 게 4, 6, 7이죠. 그죠? 4, 6, 7. 그렇기 때문에 하나, 둘, 세 개. 2의 세제곱 되겠죠. 따라서 8개가 되겠네요. 되겠습니까?